오늘 토론회를 거쳐 확정된 인천광역시 공원 확충 종합계획에 대해서 장기 미집행 공원 및 도시숲 조성 사업을 중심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인천시 공원 현황 및 공원 일몰제 관련해서 말씀드리면 우리시 전체 공원 면적은 사십삼 점 삼 제곱킬로미터이고 이천십칠 년 통계청에서 발표한 일 인당 도시공원 면적은 십일 점 이 제곱미터로서 전체 특광역시 중 일 위입니다. 그러나 최근 미세먼지 등 대기오염물질로 인한 인천 시민들의 불편과 고통이 날로 가중되고 있고, 인천에는 화력발전소와 항만 등 대기 우려 시설들이 많아 대기, 어, 도시공원에 대한 수요와 필요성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인천은 산업단지, 매립지, 발전소 등 각종 환경 위해 시설들이 도심에 집중적으로 자리 잡고 있어서 원도심 내 공원 조성은 더욱 시급한 과제라고 할 것입니다. 이천이십이 년까지 총 오천육백사십일억 원을 투입하여 원도심 지역 사십육 개소 이 점 구일 제곱킬로미터 면적의 도심공원 조성을 완료하겠습니다. 이를 통해 원도심 지역에는 여의도 크기의 공원이 생기게 됩니다. 인천시는 과거 재정적 어려움 등으로 인해 이천십오 년부터 지방채를 발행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장기 미집행 공원의 시급성을 반영하여 지방채 발행을 포함한 재원 조달 방안을 마련해서 시행하기로 하였습니다. 또한 부지 보상뿐 아니라 실제 조성에 이르기까지 전체 과정을 종합적으로 관리함으로써 이십 년간 지속되어 온 시민 재산권 문제를 해소하고 궁극적으로는 시민들의 건강권과 환경권을 획기적으로 증진할 것입니다. 인천시는 미세먼지 차단 숲과 도시 바람길 숲 조성, 폐철도 유휴부지 녹화 사업 등 생활 체감형 도시숲 사업에도 향후 총 이백삼십구억 원을 투입할 계획입니다. 또한 이천이십이 년까지 경인고속도로 일반화 구간 중앙차로에 미세먼지 저감 숲을 조성하기 위해 지역 밀착형 생활 에스오씨 지원 사업 예산으로 국비 이백칠십삼억 원을 포함 사업비 오백사십억 원을 확보하겠습니다. 인천시는 도시숲, 도시숲 조성을 통해 부유먼지와 미세먼지의 저감, 열섬효과 완화, 자동차 소음 감소 등 인천시의 대기 환경을 빠르게 개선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